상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진급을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박수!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상무님이 되신 만큼 새로운 곳에서 또 뵙게 돼서 되게 반가운 것 같습니다.
네.
이곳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노뎁 부산 지사 사무실이고요. 지금 갓 오픈해가지고 아직까지 새 냄새가 아직 다 배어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이제 좌측편에는 이노뎁 솔루션들을 지금 전시하는 제 쇼룸이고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는 이제 경남, 경상도 지역에 있는 엔지니어나 그 영업 담당자들 교육을 이제는 이제 부산에서 교육을 할 교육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 한 16명 정도 해가지고 이제 인원이 모집되는 대로 이제 여기서 경상권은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할 거고요.
되게 깔끔하네요.
여기는 이제 직원들 이제 사무공간 이렇게 분리를 해놨고요. 여기는 잘 안 오시지만 우리 대표님 방 임원실이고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공부하는 사무실입니다.
되게 사무실이 좀 모던하고 깔끔하다라고 느낌이 확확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상무님, 이노뎁 부산지사를 오픈했다는 거에 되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거점 사무실 이런 부분이 생긴 거잖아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 전국에 지사를 이제 내려고 하는 목표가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첫 발을 부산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만큼 더 많은 매출과 수주로 보답을 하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저희 경상도에서 많은 매출, 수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주로 경상도에서 주목하고 있는 사업, 어떤 건 내용들이 있을까요?
지금 뭐 올해는 이제 통합 플랫폼 사업이 이제 경남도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되고요. 함안, 함양 이제 두 군데 구축을 하면은 이제 경남은 통풀 사업이 이제 끝이 납니다. 중구, 울주, 뭐 여기도 이제 통풀 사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이런 플랫폼 사업에 기반한 SI 사업을 더 많이 하면서 매출의 영업 확장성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추가 사업이나 매출 확장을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기존에 하던 영상관제 사업 외에도 TMS라고 하는 통합 플랫폼 사업, 그리고 더불어서 주차관제 사업까지 새로운 영역으로 자꾸 확장해 나가는 데 의미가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개인적으로 2023년도에 소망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영업사원으로서 많은 매출이 목표일 거고, 뭐 2003년은 힘들지만 2004년에는 뭐 매출 1,000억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노뎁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노뎁
아, 아니죠. 이노뎁 부산지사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지사 화이팅!